안녕하세요. 인권과 직업윤리 교재 75쪽에서 88쪽 내용입니다. 자, 교재 펴시고요. 같이 공부할 내용은 노인학대 예방 페이지입니다. 노인학대 예방. 네, 노인의 인권 두 번째 단원인 노인학대 예방입니다. 노인학대의 개념부터 알아야겠죠? 노인학대라 함은 노인에 대하여 신체, 정신, 성, 경제, 착취 또는 가혹행위 하거나 유기, 방임하는 것을 노인학대라고 한다. 이렇게 개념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즉, 노인학대는 노인의 가족 또는 타인이 노인에게 신체, 언어, 정서, 성, 경제, 고통이나 장애를 주는 행위 또는 노인에게 필요한 최소한의 적절한 보호조차 제공하지 않는 방임과 자기방임, 유기 이런 종류를 의미합니다. 노인학대가 그러면 왜 발생하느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인구 사회학적, 인구가 늘어간다던가 노인이 늘어간다던가 노인의 건강이 악화됨으로 인해서 부담이 된다던가 보호자에게, 또 경제, 심리, 또 돌볼 사람이 없다던가 아니면 돌보면서 학대를 당한다던가, 사회관계망, 아무래도 사회활동을 안 하다 보니까 소외되고 고독한 어떤 일자리가 없는 이런 사회관계망 안에서 또 학대가 일어나겠고요. 사회문화적인 요인도 있겠습니다. 자, 노인학대 현황을 보면요. 피해 노인은 누가 많으냐? 여자. 남자보다 여자가 더 많다. 그 다음 장소는 가정. 시설이 많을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시설에 계신 분보다는 가정에서 아직까지 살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가정에서 제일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 70대, 80대 했을 때 70대가 더 많이 피해를 받고 있다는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정서적 학대. 그래서 피해 노인의 특성을 보면, 현황을 보면 여자가 많고 가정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70대가 많고 정서적 학대가 빈발하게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학대 행위자는 누구냐? 네, 아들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아들, 그 다음이 배우자, 그 다음 딸입니다.
그래서 표를 보시면 이렇게 신체, 정서, 성, 경제, 방임, 자기방임, 유기 이렇게 봤을 때 신체적과 정서적이 월등히 일어나며 정서적이 훨씬 많지만 신체적 학대와 함께 일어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의외로 이 방임도 많이 있는데요. 방임도 427건이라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자, 꼭 알아두기입니다. 신고 의무자, 복지법에 따르면 의료인, 복지시설 관련 종사자, 장애인 시설 관련자, 구급대의원, 재가장기요양기관 종사자, 건강가정지원센터 등 모두 무엇이다? 신고 의무자, 신고 의무자. 네, 신고 의무자는 신고 의무 위반 시 얼마? 500만 원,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돌봄 현장에서 학대 행위하는 것을 발견했다 그랬는데 모른 척했다. 그렇다면 나중에 이 학대 행위가 밝혀지고 난 뒤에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고 의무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노인 또는 대상자를 보호하고 지켜줄, 지지할, 옹호하여야 할 의무가 있는 분들인 거죠. 자, 그러면 어디다 신고하나? 네, 1577-1389 또는 129번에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노인학대 신고 참견이 아니라 도움입니다 라고 되는 포스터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자, 학대는 뭐다? 범죄다. 그 다음 1577-1389 또는 112번 경찰서에다 연락해도 되겠습니다. 자, 노인학대 신고 및 보호 절차입니다. 1577-1389에 전화를 합니다. 그러면 학대 관련 피해 노인 이름, 주소, 연락처, 상황 파악 접수를 하고요. 현장 조사가 나오고 학대 여부 및 서비스 계획을 계획을 세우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비스 제공을 해주는데요. 상담, 법률, 의료, 쉼터. 그래서 우리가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 운영하는 쉼터에서 생활하게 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학대 피해 노인 안전 확인 후 종결하고요. 또 종결이 끝났으면 사후에 어떻게 해줄 건지 재발이 방지되도록 또 이렇게 사후 관리도 하고 있습니다. 요런 모든 업무는 어디서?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 하는 일입니다.
자, 노인학대의 유형에 대해서 시험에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조금 함정적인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교재 79쪽에서 85쪽 다 읽어보셔야 되고요. 우리 요약해서 같이 보시면 신체적 학대는 신체적 학대, 물리적인 힘 또는 도구를 이용하여 노인에게 신체적 손상, 고통, 장애 유발했을 때 행위, 폭행한다, 폭력을 휘두른다, 흉기를 사용한다, 감금한다. 이렇게 자물쇠를 잠그고 있는 그림 있죠. 네, 요런 신체적 손상을 주는 경우를 우리가 신체적 학대다. 요 그림도 잘 기억하시고 요렇게 주먹질을 하고 엉덩방아를 찧고 이런 것이 바로 신체적 학대입니다. 정서적 학대는 요 그림 잘 기억해 주시고요. 막 이렇게 입에서 번개가 막 나가죠. 비난, 모욕, 위협, 협박, 언어 및 비언어적 행위를 통하여 노인에게 정서적으로 고통을 주는 행위를 말합니다. 언어라 하면 말로 너 때문에 망했어, 없어졌으면 좋겠어, 이런 것들이 언어고요. 비언어는 모른 척 한다던가 무시한다던가 투명인간 취급한다던가 의사를 물어보지 않고 뭔가를 결정한다던가 사람들을 못 만나게 한다던가 이런 것도 역시 다 정서적 학대입니다. 그래서 외출을 못하게 한다. 외출, 잠근 거는 아닌데 감금했다면 신체적 학대했겠죠. 자, 그런데 친척이나 친구들을 못 만나게 한다, 외출을 못하게 한다, 이런 것들은 정서적 학대입니다. 성적 학대, 이렇게 사람들이 보는 데서 몸을 노출하는 행동들 또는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는 행위들 또는 성희롱, 성추행, 성폭력 또는 심지어는 강간, 노인의 의사에 반하여 강제적 행위를 하는 모든 성적 행위입니다. 고령화되면서 그 노인의 성적 욕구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기능은 좀 쇠퇴하지만 욕구도 있고 기능도 또 건강하신 분들은 유지되고 있고 이러기 때문에 이런 어떤 성적 행위, 노인이 뭐 80대 노인 또는 90세 노인이 성폭력을 당했다, 성추행을 당했다 하는 것들도 지금 뉴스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제적 학대입니다. 경제적 학대는 노인의 자산을 노인의 동의 없이 사용하거나 부당하게 착취하여 이용하는 행위 또는 노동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제공하지 않는 행위를 바로 경제적 학대라고 하겠습니다. 그림에서처럼 잘 주민증이 없어졌는데 뭐 아들이 혹은 딸이 이렇게 가서 임의로 썼다던가 인감을 가지고 갔다던가 하는 행위들을 바로 경제적 학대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체, 정서, 성적, 경제적 학대에 대해서 좀 질문에 다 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책을 79쪽에서 85쪽 꼼꼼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방임, 자기방임, 유기가 있습니다. 방임은 부양의무자로서 책임이나 의무를 어떻게 해요? 의도적이나 비의도적으로, 의도적이거나 비의도적으로 거부, 불이행 또는 포기, 거부했다, 불이행했다, 포기했다 하여 노인의 의, 식, 주 및 의료, 그쵸? 의, 식, 주 및 의료. 정말 필요한 것이죠. 적절하게 제공하지 않는 행위를 말합니다. 자, 예를 들면 생활비. 돈을 벌 수 없는 노인에게 생활비를 주지 않는다던가, 또 병원비, 치료 또는 의식주를 제공하지 않는 행위를 바로 이런 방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아파서 누워있는 노인에게 노인을 돌보지 않고 가족끼리 놀러 갔다던가 이런 것도 본인이 스스로 병원을 갈 수 없는 분이죠. 그래서 신체적으로 어려운 또는 경제생활을 할 수 없는 노인을 방치한 것을 바로 방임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문제에 이렇게 보시면 그림에 어르신이 어떻게 돼 있어요? 혼자 스스로 쓰실 수 없는데 이렇게 방치했기 때문에 더러워진 거죠. 그래서 방임은 더러워 죽겠어. 예. 보호자들이 돌보지 않아서 이렇게 스스로 책임질 수 없는 노인이 의식주 해결 또는 의료 해결이 안 된 것입니다. 자, 의료라 하면은 뭐 욕창 치료를 안 해줬다던가 혹은 틀니 아니면은 보장구 아니면은 이렇게 보청기, 지팡이 이런 것들을 해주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자, 자기 방임은 반대로 자기 스스로 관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약을 거부한다던가 아니면 매일 술만 먹는다던가 이렇게 노인 스스로가 최소한의 자기보호 관련 행위를 의도적으로 또는 비의도적으로 자신을 관리하지 않아 건강이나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를 바로 자기 방임이라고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래도 스스로 관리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좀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때 좀 잘 맞히시는데 요 방임에서 좀 문제를 많이 좀 못 맞히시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유기도 있는데요. 이 유기도 조금 헷갈리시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자, 옛날에는 노인 너무 가난했을 때 고려시대에 이렇게 고려장을 했다. 산에다가 놓으면 당연히 죽을 줄 알면서도 산에다 갖다 놨다.
이렇게 찾아올 수 없는 곳에 이렇게 버린 것을 바로 유기라고 합니다. 보호자 또는 부양 의무자가 노인을 버리는 행위. 요즘은 산에다 갖다 버리진 않죠? 뭐 외국에다 갖다 버린다고 하네요. 또는 뭐 요양병원이나 요양원이나 이렇게 모셔놓고 찾아가지도 않고 연락도 안 되고 또 왕래를 안 하는 그런 행위들을 바로 유기라고 하고요. 문제에 이렇게 연락 안 되는 노인을 병원에서 혹은 요양원에서 모시고 있다가 도저히 돈도 안 내고 계속 모시고 있을 수 없어서 그냥 연락도 안 되는 보호자한테 연락도 안 되면서 이 대상자를 갖다가 퇴소를 시켰다. 그렇다면 기관도 유기죄를 묻게 됩니다. 그리고 혹시 또 노인이 이렇게 찾다가 보호자랑 연락이 됐는데 보호자가 아우 나 부양 안 하겠다. 이것도 바로 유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노인학대 유형의 방임, 자기방임, 유기 이렇게 해서 7가지에 대한 설명이 79에서 85쪽에 잘 나와 있습니다. 노인학대 예방을 위한 유관기관, 이것도 시험에 한번 출제됐었는데요. 유관기관이라 하면 관련이 있는 기관, 노인학대를 예방을 위한 관련이 있는 기관은 바로 보건복지부가 있겠고요. 또 자치단체에서 또 학대 예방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앙노인보호전문기관이 있겠습니다. 중앙노인보호전문기관, 그리고 지역노인보호전문기관. 이렇게 요거는 중앙에서 중앙노인학대 정책을 마련한다던가 뭐 홍보를 한다던가 이렇게 지역 노인 전문기관 분들을 모셔다가 또 공부를 뭐 이렇게 어떤 홍보물 이런 것들을 교육한다던가 하는 것이고요. 지역에서는 지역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는 실제적으로 신고를 받는다던가 하는 실무 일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 기관으로 바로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가 있지요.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는 일정한 기간 3개월에서 4개월 숙식하면서 이분들에게 의료비라던가 상담이라던가 숙식 보호 제공해주고 또 학대 피해 노인 피해자에게 전문 상담을 해준다든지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영원토록 있을 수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이 기간이 끝나면 이렇게 연계해서 뭐 사무소나 노인복지시설, 복지관 아니면 기타 관련 단체 또는 법률기관, 의료기관 또 119, 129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129에 뭐 신고를 한다던가 아니면 119에서 모시고 온다던가 그러면 병원에 가면 진단을 받는다던가 법률기관은 행위자를 어떤 그 법적으로 이 노인학대 행위자로 판정을 한다던가 그러면 여기서 읍면동 사무소에서는 학대 피해 노인 관리라든가 또 아니면 시설에 입소한다던가 등등. 그래서 경찰에서는 신고가 들어오면 같이 조사를 하러 간다던가 사법기관에서는 아까도 말했지만은 뭐 학대 행위자다. 그래서 노인 학대 행위자라고 이렇게 법적으로 판결이 나면 이분들은 노인 시설에 취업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노인 학대 예방을 위한 유관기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사례에 해당하는 학대 유형은 대상자의 아들이 대상자가 받고 있는 국민기초생활보장급여를 몰래 인출해 가는 것을 요양보호사가 목격하였다. 1번 유기, 2번 장기방임, 3번 경제적 학대, 4번 정서적 학대, 5번 신체적 학대. 네, 돈 이야기니까 답은 몇 번일까요? 네, 3번 경제적 학대입니다. 학대의 유형 A와 행위 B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요, A부터 읽기보다는 B부터 읽으면서 찾아가는 것이 좀 더 빠르게 찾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문제풀이 해보겠습니다. 가출해도 찾지 않는다. 가출해도 찾지 않으면 뭘까요? 유기가 되겠습니다. 치료를 받지 못하게 한다. 의료를 제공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뭘까요? 의식주 의료를 제공하지 않는다. 뭐가 있었죠? 방임이 있었죠? 네, 여기는 방임이 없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낯선 장소에 혼자 둔다. 자, 여기 낯선 장소에 혼자 둔다. 유기가 되겠습니다. 유언장에 서명을 변조한다. 유언장에 서명을 변조한다. 요거는 돈과 관련이 있겠죠? 그러면 경제, 네, 경제. 식사를 제공하지 않는다. 식사를 제공하지 않는다. 의식주를 제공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역시 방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은 하나도 없고요. 바로 경제적 학대에 유언장의 서명을 변조한다. 4번이 정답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